야그.
위험해. 건물이 무너진다.
사람 살려.
대피해. 위험해.
도와주세요. 누가 좀 구해주세요.
시민들이 위험하군. 빨리 구하러 가야겠다. 아, 내 망토! 망토가 없으면 히어로로서 이 퍼센트 부족하지. 망토는 꼭 챙겨야 돼. 저건 검은 공이잖아. 검은 공은 어릴 적 나와 함께 자란 친구였지. 그날 이후로 어디론가 사라져 보이지 않더니. 어린 시절 검은 공과 난 함께 자랐었지.
난 자라서 세계 평화를 지키는 히어로가 될 거야. 검은공, 넌 뭐 할 거야?
그러면 나도 너처럼 히어로가 될 거야.
그럼 우리 둘이서 손잡고 함께 히어로가 되자.
그러자.
시간이 흐르고 좋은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지. 그 사건이 일어나고서
다 되어간다. 조금만, 조금만 더 하면 완성이다. 너 때문에 실패했잖아.
엄마, 쟤 무서워.
생긴 것도 못된 아이처럼 생겼네. 나쁜 어린이 같아. 생긴 것도 못된 아이처럼 생겼네. 나쁜 어린이 같아.
그날 이후로 검은 공은 말이 없어지고 어느 순간 사라져버렸지. 사라졌던 검은 공이 지금 저런 모습으로 나타나다니. 지금은 검은 공을 막는 게 먼저겠어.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누르는 거다.